사람을 얻는 기술. 레일 라운즈 지음. 레일 라운즈 지음. 음, 섣불리 나서지 마라. 이십. 몇 년 전이었다. 나는 새롭게 알게 된 사람에게 어떤 모임에서 스키를 무척 좋아한다고 털어놓은 적이 있다. 한번 대화의 물꼬가 트이자 내가 즐겨 찾는 스키장이며 좋은 장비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상점들이며 정신없이 얘기를 지속해 나갔다. 상대는 그저 내 말에 귀를 기울이며 가끔씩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다. 그러나, 그러다가 문득 나는 그에게 스키를 탈 줄 아느냐고 물었다. 그 미소를 지으며 다시 고개를 끄덕였다. 예, 저도 스키를 매우 좋아해요. 아스펜 스키장에 콘도를 갖고 있어요. 아스펜 스키장에 콘도를 갖고 있을 정도라면 그는 나보다 훨씬 스키에 대해 조예가 깊은 사람임에 분명했다. 나는 정말 머쓱했다. 아, 이런, 제가 번데기 앞에 주름을 잡았네요. 에고, 아, 별 말씀을요. 아까 말씀하셨던 용품점의 전화번호를 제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좋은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겸손한 그를 아직도 내 소중한 사람으로 받들고 있다. 그때 얻은 교훈이 바로 상대가 꺼낸 화제가 자신도 잘 아는 이야기라고 해서 섣부르게 상대의 말을 자르고 들어가지 말고 상대가 자신이 아는 것을 모두 독백하듯 얘기할 때까지 참을성 있게 들어주라는 것이다. 상대가 자신의 얘기를 즐기도록 중간중간 고개를 끄덕이거나 박수를 치는 등 적절한 추세, 추임새만을 넣어주라는 것이다. 그러나서 당신도 상대의 주제에 관심이 있다고 지나가듯이 겸손하게 말하라. 그러면 상대는 자신을 배려해준 당신에게 깊은 호감과 인상을 받게 된다. 최근 비, 비즈니스 모임에서 만난 한 사람이 내게 자신이 디씨, 워싱턴 디씨를 다녀왔다고 말한 적이 있다. 물론 그녀는 내가 워싱턴 디씨 출신이라는 사실을 전혀 알 리가 없었다. 그녀는 국회의사당, 워싱턴 기념탑, 에, 케네디 센터에서 대해서 그리고 남편과 함께 록크릭 공원에서 자전거를 탄 추억을 내게 들뜬 목소리로 전해주었다. 나는 넉넉한 미소를 지으며 그녀의 말을 듣고 있었다. 그녀의 이야기가 그럭저럭 대단원에 막을 내렸을 때 나는 그녀에게 어디에 숙소를 정했는지, 어느 식당에서 식사를 했었는지, 아름다운 메릴랜드나 버지니아 교외 지역을 가보았는지를 물었다. 그녀는 내가 자신의 이야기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사실에 매우 기분이 좋은 듯했다. 그리고는 눈을 반짝이며 내게 물었다. 선생님도 워싱턴에 대해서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예, 잘 알아요. 제 고향이 워싱턴이거든요. 고향이시라고요? 그녀는 화들짝 놀랐다. 아니, 근데 왜 말씀 안 하셨어요? 제 얘기가 상당히 짜증나셨, 나, 나셨죠? 천만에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나는 솔직하게 말했다. 이야기가 정말 재밌었어요. 제가 사실대로 말하면 이야기를 중간에 멈추실까봐 조마조마했거든요. 그때서 비로소 그녀는 어이쿠 하며 자신의 이마를 가볍게 두드리고는 애교 넘치는 미소를 지었다. 현재 그녀는 내 중요한 사업 파트너로 일하고 있다.
상대가 <clears throat> 당신이 했던 활동, 당신이 했던 여행, 당신이 속해 있는 클럽, 당신이 갖고 있는 관심사 등을 화제로 꺼냈을 경우 혀를 꽉 깨물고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상대가 자신의 독백을 즐기게 하라. 그리고 당신도 상대와 같은 관심사를 갖고 있다고 겸손하게 말하라. 그러는 동시에 상대가 민망해지지 않게끔 상대가 이야기한 것들 가운데 하나 이상 피드백을 주어라. 아까 말씀하셨던 용품점의 전화번호를 좀 알려주실 수 없을까요? 좋은 정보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배려의 피드백을 던짐으로써 을지 스키어의 민망함을 없애준 아스펜의 프로페셔널 스키어처럼 말이다. 음. 이십일. 상대의 호칭으로 시작하라. 당신은 어떤 모임에서 매력적인 여성을 만났다. 그 여성의 이름은 제인, 제인 또한 당신에게 호감을 갖고 있다. 그래야 당신은 제인과 처음 저녁 식사를 같이 하고자 한다. 당신은 제인에게 자신감 넘치는 어조로 말한다. 제인, 시내에 새로 문을 연 인도 식당을 알고 있어요. 거기 참 좋은데 함께 저녁 식사나 같이 할까요? 제인은 당신의 제안을 받고 잠시 머뭇거리다가 고개를 끄덕인다. 하지만 그녀는 당신에게 가졌던 호감을 절반으로 줄이고 만다. 미안하지만 당신의 저녁 초대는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다. 왜 그럴까? 제인은 당신의 제안을 받고 잠시 머뭇거리는 동안에 다음과 같은 생각을 한다. 뭐가 좋다는 거지? 음식 맛이 있다는 건가? 아니면 분위기가? 나는 인도 요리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내가 분위기를 망치면 어쩌지? 아, 모르겠다. 거절할 수도 없고 일단 가보자. 따라서 당신은 난 다음과 같이 제안해야 한다. 제인, 지난번 모임 때 보니까 매콤한 거 좋아하죠? 당신의 입맛을 돋워줄 인도 식당이 시내에 새로 문을 열었어요. 오늘 저녁은 거기서 하는 게 어때요? 제인은 망설이지 않고 당신의 제안을 흔쾌히 수락한다. 당신이 자신의 입맛까지 이미 파악하고 있었다는 사실이 감동하면서 말이다. 그녀는 인도 요리가 뭔지 잘 모르지만은 당신의 섬세한 배려에 흠뻑 취해 기꺼이 저녁 식사를 즐길 것이다. 상대에게 어떤 제안을 할 때 반드시 상대의 입장에서부터 시작하라. 그리고 제안의 첫 마디는 항상 상대의 호칭으로 시작하라. 당신이 편의점에서 일하는 점원이라고 하자. 당신은 오는 금요일에 하루 휴가를 내고 싶다. 제가 이번 주 금요일 하루 쉴 수 있을까요? 이렇게 당신의 입장을 먼저 고려한 제안은 효과적이지 못하다. 정말 쉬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하라. 사장님 불편하지 않으시다면 금요일 하루 제가 쉬었으면 합니다.
이 같은 제안은 사장의 입장을 존중하고 사장의 자긍심을 높여주고 있기 때문에 매우 효과적이다. 어떤 모임에서 당신은 두 명의 여성을 만났다. 그 중에 한 여성이 말한다. 정장이 참 멋지군요. 다른 한 여성이 말한다. 선생님처럼 정장이 어울리는 분은 처음 보았습니다. 당신은 어떤 여성에게 더 끌리겠는가? 에덴 동산에서 아담은 어떤 경위로 선악과를 먹고 말았는가? 이브는 결코 아담에게 나는 당신이 이 선악과를 먹었으면 해요 라고 권유하지도 명령하지도 않았다. 아담이 선악과를 덥석 배문 것은 이브가 다음과 같이 제안했기 때문이다. 아담, 당신은 분명 이 선악과를 좋아할 거예요. 인간관계에 성공한 사람들은 나라는 호칭보다도 당신이라는 호칭을 늘 앞세운다는 점을 결코 잊지 마라. 살인 미소만을 고집하지 마라. <clears throat> 이탈리아 지중해로 항해하는 크루즈에서 일할 때였다. 출항을 앞두고 선상에서 나는 선장 부부 몇몇 승무원과 함께 배에 오르는 승객들을 반갑게 맞아준 적이 있었다. 승객들 가운데 유난히 눈길을 끄는 매력적인 남성이 있었다. 그는 정말 내게 정말 살인적인 미소를 보여주며 반갑게 인사했다. 갓 출시된 피아노의 하얀 건반처럼 고른 치아가 햇살 속에서 눈부시게 빛나는 미소였다. 정말 소녀처럼 가슴이 뛰지 않을 수 없었다. <clears throat> 그는 나와 인사를 하고 나서 선장 부부에게도 악수를 청하며 미소를 지었다. 그의 미소는 예의 살인적이었지만 어쩐지 나는 더 이상 가슴이 설레지 않았다. 그는 승무원들에게도 똑같은 차례로 살인미소를 날렸다. 나는 그를 지켜보며 그에게로 향하는 마음이 내게 다시 돌아옴을 느꼈다. 왜 그랬을까? 제 아무리 살인미소를 하더라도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미소를 짓는 사람은 그다지 매력적이지 않기 때문이다. 즉, 그는 상대에 따라서 다양한 미소를 보여주었어야 했다. 패션 잡지의 특급 모델들은 천의 미소를 갖고 있다. 그들은 속옷, 비키니, 수영복, 정장 차림 화보를 어, 찍을 때 각기 다른 미소를 보여준다. 그들이 패션에 상관없이 늘 하나의 미소만을 고집한다면 그들은 특급 모델로서의 생명력이 결코 유지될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영화를 찍을 때마다 똑같은 연기 패턴을 지속적으로 보여주는 배우는 결코 성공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다. 당신이 저격수라고 생각해보자. 당신은 당신이 휴대한 총으로 상대를 죽일 것인지 불구로 만들 것인지 그냥 위험 아, 경고만을 할 것인지 사격에 앞서 판단할 것이다. 미소 또한 상대를 치명적으로 사로잡을 수 있는 강력한 무기다. 따라서 당신이 뛰어난 저격수라면 달러 지폐에 새겨져 있는 워싱턴처럼 모든 사람에게 평등하게 지어 보이는 미소는 반드시 지양해야 한다.
침실이나 욕실문을 걸어 잠그고 거울 앞에 서라. 그리고 오 분 동안 다양한 미소를 지어보아라. 당신이 지을 수 있는 미소들의 섬세한 차이점을 치밀하게 파악하라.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처음 뵙겠습니다. 당신을 만나 정말 기쁩니다. 날씨가 참 좋군요 등등 다양한 인사를 건네듯 미소 또한 다양한 스펙트럼에서 빛날 수 있어야 한다. 미주리 대학의 연구자들은 사람의 마음을 끌어당기는 힘이라는 주제를 갖고 미소의 영향력에 관한 실험을 한 적이 있다. 여성 연구자들은 조그마한 바에 앉아 술집을 찾는 남성들과 눈을 마주쳤는데 그때 남성들이 보이는 반응이 매우 흥미롭다. 첫째, 여성 연구자들이 남성들과 눈을 맞출 때 미소를 지으면 약 육십 퍼센트의 남성이 정중하게 다가와 이른바 작업을 걸어왔다. 둘째, 여성 연구자들이 단지 남성들과 눈만 마주쳤을 때 약 이십 퍼센트의 남성만이 접근해왔을 뿐이었다. 사람을 얻고 싶은가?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매력을 갖고 싶은가? 그렇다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미소를 지을 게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다양한 미소를 가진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야 한다. 다양한 미소를. 미소는 천천히 지어라. 꼭 일 년 전이다. 나의 대학 동창인 미씨는 포장용 상자를 만드는 미드웨스턴이라는 회사를 가업으로 이어받았다. 어느 날 그녀는 새로운 거래가 기대되는 몇몇 고객과의 저녁 식사에 나를 초대했다. 나는 보는 사람들을 기쁘고 즐겁게 만드는 그녀 특유의 깔깔대는 웃음소리를 오랜만에 다시 들을 수 있으리라 생각하니 벌써부터 기분이 좋아졌다. 사실 <clears throat> 돌아가신 아버지는 가업을 물려받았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내심 걱정도 많이 했다. 거친 비즈니스 세계에 뛰어들었다가 깊은 상처라도 받지는 않을까 하는 우려 때문이었다. 포장용 상자의 비즈니스에 대해 아는 게 전혀 없는 나로서는 딱히 뭐라 조언을 해줄 만한 입장도 아니었다. 미씨와 나 그리고 고객들은 뉴욕 시내 식당가에 자리한 칵테일 라운지에서 만났다. 예약한 자리로 안내받아가면서 그녀가 내 귀에 대고 속삭였다. 오늘 밤만은 멜리사라고 불러줘. 물론이지. 비즈니스 미팅에서 애칭을 부를 순 없잖아. 지배인이 우리를 자리에 앉혔을 때 나는 곧 건드리면 까르르 까르르 맑은 웃음보를 터뜨리던 천진한 미씨가 전혀 딴판으로 변했다는 사실을 알아차렸다. 그녀는 정말 매혹적인 미소를 지어 보냈다. 그녀는 여전히 보는 사람들을 기쁘고 즐겁게 만드는 특유의 친화력을 갖고 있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미소에 곁들여진 그녀의 말들 하나하나가 통찰력이 있고 진, 신실하다는 사실에 더 깊은 인상을 받았다.
자리에 참석한 사람들은 모두 마음에서 우러나는 그녀의 따뜻한 미소에 반하지 않을 수 없었다. 미팅은 물론 성공적이었다. 식당에서 나와 그녀와 함께 택시에 올랐다. 나는 즐거운 마음을 감출 길이 없었다. 정말 많이 변했구나. 경영자의 풍모가 물씬 풍기는 걸 그렇게 보여? 호호, 난 딱 한 가지 변했을 뿐이야. 그녀가 까르르 웃었다. 그래, 그게 뭔데? 음, 그건 바로 미소야. 선뜻 그녀 말을 이해하지 못한 나는 재차 물었다. 그게 뭐라고? 미소. 그녀는 내게 방긋 웃으며 다음과 같이 말을 들렸다. 아버지께서 병환으로 누워 계실 때 나는 곧 내가 가업을 이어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직감했지. 예, 직감했지. 어느 날 당신께서 내 인생을 바꿀 만한 대화를 시작하셨지. 얘야, 내가 즐겨 부르던 노래를 하나 아니? 아버지는 눈을 지그시 감으셨지. 그대를 사랑하여. 그런데 어쩌죠? 세월이 너무 빠르게 지나가는 것을. 그날 아버지의 노래는 평생 잊지 못할 거야. 아버지는 다시 노래를 부르셔서 나는 너를 무척 사랑한단다. 그런데 어쩌지? 내 미소가 너무 빠르게 스쳐가는 것을. 그리고는 침대 서랍에 신문 스크랩을 꺼내셨지. 거기에는 비즈니스 여성 리더에 관한 연구들이 실려있어서 기업을 경영하는 여성은 천천히 미소를 지으면 상대에게 좀 더 깊은 신뢰를 줄 수 있다는 발표들이었지. 나는 미시의 말에 강한 전율을 느꼈다. 나는 인류 역사를 이끈 마거릿 대처, 인디라 간디, 골다 메이어, 메들린 올브라이트 등과 같은 여성 리더들에게서 내가 받았던 첫인상을 차례대로 머릿속에 떠올렸다. 과연 그들은 빠르게 사라지는 가벼운 미소를 짓지 않았다. 아버지께서는 얼굴 가득히 짓는 따뜻한 미소야말로 바로 큰 자산이라는 말씀을 하셔서, 하지만 천천히 미소를 지을 때만 유의미한 자산인 거지. 그래야만 상대에게 신뢰를 심어줄 수 있으니까. 그 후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미씨는 사람들에게 항상 얼굴 가득 미소를 지어 보인다고 말했다. 그녀는 먼저 입술을 천천히 앞으로 내미는 훈련을 했다. 이를 통해 상대는 그녀의 미소를 좀 더 신실하게 받아들인다. 그녀가 오직 상대를 위해서만 미소를 짓는다는 사실을 발견했기 때문이다. 그렇다. 천천히 미소를 짓는 까닭에 미씨는 알차고 웅성 깊으며 믿음이 두꺼운 사람으로 보였다. 짧은 시간 안에 천천히 미소를 지음으로써 그녀의 얼굴에는 아름다움이 가득 번져나간다. 그리고 그 미소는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특별하고 자신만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하게 이른다. 나는 미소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것을 알아보리라 결심했다. 새 신발을 사고자 하는 사람은 먼저 다른 사람들이 어떤 신발을 신고 있는지 꼼꼼히 살핀다. 헤어스타일을 바꾸자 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들의 헤어스타일을 세심하게 살피는 것처럼 말이다. 어쨌든 몇 개월 어, 길거리 사람들의 미소를 살피기도 하고 티비에 등장하는 인물들의 미소를 들여보기도 했다.
정치인들의 미소, 성직자들의 미소, 기업 씨이오들의 미소, 세계적인 지도자들의 미소도 알딸이 살폈다. 그 결과 하얀 치아가 보일 듯 말 듯한 수많은 미소 가운데 상대에게 가장 신뢰를 줄 수 있는 미소는 천천히 짓는 미소임을 발견했다. 천천히 미소를 짓는 사람은 얼굴의 모든 주름을 흡수한 듯이 보인다. 그런 다음에 천천히 몰려오는 홍수처럼 얼굴 가득 미소가 번져나간다. 따라서 나는 세상에서 가장 신뢰를 줄 수 있는 미소를 홍수 같은 미소라고 정의를 내렸다. 당신이 진정으로 인사를 건네야 하는 사람을 마주쳤을 때 곧바로 미소 짓지 마라. 상대의 얼굴을 잠시 자세히 쳐다보라. 잠깐 숨을 멈춰라. 상대에게 흠뻑 빠져라. 그 다음 따뜻하면서 그만이 알아보는 미소를 얼굴 가득 짓고 눈까지 미소를 지어라. 그러면 상대는 당신의 미소에 흠뻑 젖는다. 빠른 미소는 입가에 곧바로 사라지지만 천천히 짓는 미소는 상대의 마음속으로 오랫동안 번져나간다.